이러한 기능성 낭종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보통 초음파에서 발견되면 추가적인 난소의 어떤 종양은 다른 어떤 질환보다도 증상으로서 감별을 하기 쉽지 않은 질환입니다.
오늘 시간엔 자궁 질환입니다. 자궁 질환 중에서도 난소에 낭종이 생겼다, 혹이 생겼다라고 흔히들 판별을 받는데요. 원장님, 난소 낭종이 정확히 무언가요?
낭종이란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쉽게 표현하면 저는 물혹이란 말을 조금 더 즐겨 사용하는 편인데, 물혹을 일반적으로 낭종이라고 하기 때문에 난소에 물혹이 생기면 난소 낭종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보통 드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난소 낭종의 검사 방법과 치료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소 낭종이란 진단명은 사실 포괄적인 진단명입니다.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데, 크게 이런 물혹을 기능성 낭종, 다른 말로 생리적 낭종이라고도 하는데, 이러한 물혹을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양성 난소 종양. 기능성 낭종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이제 여성이 가임기인 생리를 하고 있는 나이대에서는 흔하게 있을 수도 있는 물혹입니다. 따라서 대부분 치료를 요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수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능성 낭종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보통 초음파에서 발견되면 추가적인 어떤 CT나 MRI나 검사를 권유하지 않고 어느 정도 추적 검사를 다시 진행한 뒤에 저절로 소실될 수도 있기 때문에 추적 검사로 소실 여부를 판단하고, 예상대로 이제 사라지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있을 수 있는 생리적 낭종이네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먼저 기능적 낭종이 가임기 여성에서 가장 흔하고 별 큰 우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는 낭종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양성 난소종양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제 또 다른 카테고리도 포괄적인 진단명인데, 이러한 양성 난소종양에는 자궁 내막종, 기형종, 장액성 낭종, 점액성 낭종 굉장히 다양한 질환들을 포함하는데, 이 역시도 일부는 치료를 해야 되는 병도 있고 추적을 하면서 판단해도 되는 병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가임기 여성이 아닌 폐경이 된 여성이거나 좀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기능성 낭종일 확률이 낮기 때문에 적극적인 CT를 통한 악성 종양과의 감별이 필요할 때가 많고, 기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으면 치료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치료를 하면 이제 수술적인 치료, 적출을 주로 얘기하게 되겠고요. 하지만 초음파로도 어느 정도 꽤나 악성 종양이 감별이 되고, 이제 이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CT 검사를 해서 판단을 했을 때 폐경인 여성이더라도 모양이 나쁘지 않고 낭종이 굉장히 좀 크기가 크지 않다고 하면 역시 추적 관찰을 하면서 치료 여부를 판단할 수는 있겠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초음파, 부가적으로 CT를 통해서 어떤 양성 난소 종양, 때로는 악성 종양의 감별이 필요할 수 있겠고요. 역시 악성이 배제되지 않으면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는데, 때로는 CT로도 판단이 되지 않으면 MRI라는 검사를 부가적으로 시행해서 보다 정확한 진단을 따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부터 MRI 같은 정밀 검사를 할 필요는 없겠네요.
MRI는 비용이 상당히 드는 검사고 급여에 대해서 좀 더 한계가 있고, 또 CT는 보통 검사가 한 10분 정도면 끝나는 반면 MRI는 거의 한 30분 정도 이제 시끄러운 곳에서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스트레스를 주는 검사입니다. 좀 더 문턱이 있는 검사고 상당수의 치료를 요하지 않는 낭종이 존재하기 때문에 MRI를 먼저 검사하는 것은 과잉 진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난소 낭종이 생기면 나타나는 증상들 말씀해 주시죠.
사실 대다수는 무증상이 가장 흔합니다. 건강검진을 받다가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제일 흔하다고 하겠고요. 때로는 생리적 낭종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크거나 물혹이 파열되면은 복통이나 불편감, 압박감, 팽만감 이런 걸 유발할 수도 있겠지만 생리적 낭종의 경우에는 증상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적고요. 양성 난소종양의 경우에도 증상이 없는 경우가 더 흔하지만 크기가 굉장히 크다거나 악성화될 가능성이 있는 병변에서는 복통, 복부 불편감, 팽만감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난소의 어떤 종양은 다른 어떤 질환보다도 증상으로서 감별을 하기 쉽지 않은 질환입니다. 건강검진을 통해서 초음파를 받으셔서 이제 난소에 어떤 혹이 있는지, 소멸되진 않는지, 커져서 치료해야 되지 않는지 정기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다른 장기보다 더 중요하다 하겠습니다.